예, 안녕하십니까. 오늘 일본 언론들과 청와대가 사실상 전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NHK에서 일본 정부의 입장, 지금 9일, 이제 이틀 남았죠. 9일 일본에서 한일중 정상회담이 열립니다. 문재인, 아베, 그리고 시진핑이 아닌 리커창이 와요. 아니, 이것도 참 웃기는데, 리커창이 정상입니까? 그 시진핑이 그 시다바리를 끼워주는데, 이건 나중에 아마 좀 바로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이건 지금 뭐 워낙 급한 상황이니까 지금 하는 것 같은데, 이 한중일 정상회의에서 문재인이가 아베와 리커창에게 판문점 선언을 지지해달라, 공동성명을 채택해달라 해가지고 쫙 돌렸습니다, 자료를. 그거 돌릴 때까지만 해도 일본은 별다른 얘기가 없었어요. 그냥 받고 가만히 있다가 일제히 이제 어제부터 일본 언론이 한일중 정상회담에서 CVID 완벽한 핵폐기와 납북자 문제를 집어넣겠다고 지금 들고 일어났습니다. 물론 그거는 일본 아베 총리 쪽에서 확 던진 거죠. 미리 던지지 않고 문재인이 판문점 선언문 이 지지성명 만든다고 좋다고 헬렐레 할 때 그때 가만히 있다가 이제 확 던지고, 오늘 NHK 등등 뭐 교토통신, 뭐 아사히, 뭐 거의 전체 일본 언론 다 얘기하고 있어요. 오늘은 바로 이거를 논의 중이다. CVID와 납북자 문제를 한일중 정상회담 선언문에 집어넣는 것을 논의 중이다. 이렇게 딱 때리니까 청와대가 발칵 뒤집어져서 김의겸 청와대 대변인이 나와서 특별성명에는 판문점 선언에 대한 지지한다는 내용만 담는 게 우리 입장이고 CVID 표현은 담지 않겠다. 청와대가 공식 입장을 밝혔습니다. 당연히 납북자는 없는 거죠. 당연히 납북자 없는 거고, CVID 완벽한 핵폐기조차도 한일중 정상회담에다가 넣지 않겠다는 청와대 입장이 나온 겁니다. 이거 뭐 아베가 뻔히 뻔히 알고 있었던 거죠. 이번 기회를 통해서 판문점 선언에 일본과 중국의 지지를 받아서 김정은이 퍼주기를 하려고 이용하려고 그랬다가 아베 총리가 딱 이틀 전에 그냥 제동을 걸어버린 겁니다. 그리고 이걸 하기 위해서 9일날 CVID와 납북자를 공동선언문에 갖다 박기 위해서 아베 총리는 요르단에서 기자회견을 하고, 왜 요르단일까요? 어차피 이스라엘부터 중동 방문했는데 그 중동 쪽에 들어가는 이 서방 기자들은 전부 다 국제정치 전문가들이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얘기하는 게 맞죠. 거기서 바로 이 얘기를 한 거고, CVID 미사일 폐기, 생화학무기 폐기, 납북자 귀환 이거 하겠다고 선언했고, 이 야치 쇼타로 일본 NSC 국장도 미국에 가서 존 볼턴과 똑같은 얘기를 공동으로 발표를 합니다. 존 볼턴이 정의용이 불렀을 때는 공동 발표 안 했어요. 통보만 하고 돌려보내고, 일본 NSC 국장하고는 같이 공동으로 발표해서 이렇게 하겠다라고 그거를 인정해 준 거죠. 이미 일본은 이런 식으로 이 국제 여론을 다 잡아놓은 다음에 9일날 문재인이가 들어올 때까지만 지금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CVID보다도 제가 볼 때 훨씬 더 중요한 게요, 납북자 문제예요. 납북자 문제 갖고 아베가 문재인이 완전히 그냥 반병신 만들 수 있는 상황이 돼버린 거거든요. 오늘 일본 아사히 신문에 지금 이 일본 납북자 가족들이 신주쿠 기차역에다가, 지하철역에다가 납북자 사진전을 지금 하고 있는데, 아사히라 그러면은 약간의 이제 뭐 산케이라 이런 거 비교했을 때는 일본 내에서는 좀 좌경화된 신문이라고 좀 보죠. 물론 좌경화됐다고 해도 뭐 한국에 있는 이 수준하고는 좀 다른데, 하여튼 그 언론에서도 아사히의 보도에서는 이 요코타 메구미 77년도에 13살의 여중생의 나이로 납북된 그거에 대해서 여중생 때 가족들과 환하게 웃은 사진과 평양에 끌려가서 간첩 교육시키고 있었을 때 좀 나이가 든 사진 두 개를 딱 같이 붙여놨나 봐요. 이걸 보고 이제 일본의 이 여성들이 너무 안타깝다. 그렇게 행복하게 잘 살던 여중생이 간첩 교육하러 끌려가가지고 혼자 딱 우울하게 있는 사진 보고 일본의 지금 이 젊은 여성들의 마음을 지금 때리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요코타 메구미 잡혀갔을 때부터, 그때부터 이게 상징적인 사건이 됐고, 일본을 완전히 경악해 했던 게 김정일이하고 고이즈미 총리하고 평양선언문 했을 때 죽었다 그랬거든요. 요코타 메구미가. 그래서 유고를 줬는데 유골이 남자 유고를 줬어요. 이게 북한이라는 나라가 어떤 나라인지 알 수 있죠. 아무 유골이나 갖다 줘버리고, 일본이 과학기술 대국 아닙니까? 그거 바로 검증해가지고 남자라는 거 밝혀내버렸거든요. 그때 이제 엄청난 이제 분노를 사게 됐고, 김현희, 칼기 이 테러 사건 주범인 김현희가 내가 요코타 메구미 봤다. 일본 간첩들, 일본에 파견되는 간첩들 교육시키고 있다. 그리고 절대 안 죽었다. 자기가 잘 안다. 딸을 낳았다. 요코타 메구미가. 딸 때문에 죽고 싶어도 안 죽고 있다. 그래서 이게 계속 이어온 거거든요. 이 이슈가. 요코타 메구미 사건을 갖고 이건 일본 국민들 자체에서의 가슴에 대못을 박은 사건이기 때문에 아베 총리가 이거를 무시할 수가 없어요. 근데 저는 이 대한민국 언론들 지금 이 시간에도 아베가 패신당하고 있다, 재팬이 패신당하고 있다고 하면서 요코타 메구미 귀환을 위해 가지고 지금 일본 전체가 뛰고 있습니다. 아베 혼자 뛰는 게 아니죠. NSC 국장부터 뭐 후생성 장관, 관방장관 다 뛰고 있어요. 전 세계적으로. 이걸 한국 언론들이 일본이 남북 평화에 재를 뿌리기 위해서 저런 짓을 한다, 이런 식으로 보도하는데 저건 정말 하늘의 천벌을 받을 일입니다. 왜냐하면 일본은 어찌 보면 요코타 메구미 한 명이고 다 해봐야 17명인데 한국은 전쟁 때 납북자까지 포함하면 220만 명이고 전후 납북자만 하더라도 거의 5천 명 넘어가는 그 사람들 지금 다 간첩을 일본이 어디로 많이 보냅니까? 한국에 많이 보냅니까? 일본에 많이 보냅니까? 한국에 보내는 간첩을 다 교육시킨 데 끌려갔을 텐데 그 사람들이 요코타 메구미가 수백 명 된단 말이에요, 한국은. 근데 한국 언론들이 요코타 메구미를 데려오겠다는 일본을 저런 식으로 비하하고 조롱하고 천벌 받아요. 천벌 받아요. 대한민국 전체가 천벌 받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일본은 국제 여론과 국내 여론에서 납북자를 반드시 데려온다라고 아베 총리 중심으로 똘똘 뭉치고 있는데, 문재인이가 이제 9일날 일본 도쿄에 들어가면은 저는 아베가 딱 이 얘기했을 때 어떻게 하려고 그럴 겁니까? 우린 지금 17명인데 우리 일본은 이 17명을 못 데려오면은 아무것도 도와줄 수 없다. 북한하고 아무것도 할 수 없다. 무조건 데려오겠다 이러고 있으면서 문재인이 너는 지금 20만 명인데 그 직계 가족까지 하면 몇 명이냐. 그리고 너희는 지금 작년에 6명 끌려가지 않았냐. 그 6명들 대부분 선교사예요. 그 선교사하고 탈북자들입니다. 북한에서 탈출하는 북한 탈북자들 도우려고 하다가 중국에서 잡혀 들어간 것 같은데, 그럼 미국은 지금 3명 데리고 오지 않냐. 미국에 지금 끌려간 사람 3명도 선교사입니다. 그럼 한국은 너희는 안 데려오냐? 미국도 데려오고 우리도 데려오려고 그랬는데 너희는 너희 납북자 안 데려오냐? 이랬을 때 문재인이가 이건 선언문에다가 넣어야 되는 문제니까 그냥 지나가다가 티타임 갖는 게 아니고 한일중 선언문에다가 북한으로부터 납북된 일본, 한국, 미국 등 세 개의 문제를 해결하겠다라고 넣자고 아베가 문재인한테 얘기하는데 문재인이는 그걸 안 넣겠다고 버텼을 때 일단 일본 사람들이 볼 때 저거 사람으로 보이겠어요? 저거 대통령 맞아? 한국 사람 맞아? 그렇게 될 거 아닙니까? 일본 쪽에서. 그리고 한국 쪽에서 아무리 한국의 이 개돼지 양성 언론이라 하더라도 아베하고 문재인하고 그걸로 붙었을 때, 납북자 데려온 문제로 붙었을 때, 그럼 한국 언론들은 문재인이가 옳다. 우리는 납북자 데려오면 안 된다. 뭐 이렇게 기사 쓸 거예요. 그리고 트럼프나 저 미국의 존 볼턴이 볼 때, 존 볼턴은 박스에 나가서 한국인 납북자 데려오겠다 그랬는데 대한민국 대통령이 안 데려오겠다고 막 아베하고 싸우고 있다. 국제사회의 룰로 볼 때, 더군다나 이제 미국의 이 동맹국가들, 뭐 영국, 호주, 캐나다, 이거 치명타예요. 치명타입니다, 이거. 지금까지 대한민국의 이 야당이 원래 이걸 했었어야 되는데, 홍준표하고. 그걸 안 하다 보니까 문재인이 독주를 하게 된 겁니다. 그거 가지고 이걸 판을 바꿨어야 되는데, 잘 알지도 못하면서 뭐 CVID, 리비아식 떠들다가 문재인한테 날개 달아준 거예요. 근데 이걸 일본에 들어가서 개망신을 지금 당하게 생긴 거죠. 물론 리커창이 오니까 중국하고 이제 문재인이랑 야합을 하지 않겠어요? 그 중국은 그딴 거 하지 말자. 그리고 CVID도 하지 말자. 그냥 판문점 선언 지지 말자. 이럴 텐데, 그러면 국제사회가 볼 때, 야, 요놈 봐라. 중국이랑 한편이네. 아베 혼자 싸우고 있네. 두 놈이 한편이고. 딱 문재인의 정체가 드러나는 순간이 한일중 정상회담이에요.
중국과 한편 먹어가지고 북한 핵폐기도 방해하고 납북자 귀환도 방해하는 그런 존재로 딱 각인이 되는 거죠. 그 이후로 바로 한반도 운전 때는 문재인이라는 만취 대리기사에서 아베의 정신 똑바로 차리는 대리기사로 바뀌게 되는 겁니다. 그게 아마 9일날 한일중 정상회담과 22일 워싱턴 한미 정상회담을 거치면서 바뀌어 나가는 거죠. 일본이 패싱된다? 패싱되는 국가에 왜 미국의 동맹국들이 군사력을 일본에다가 보내주고 있습니까? 패싱된 국가가 그 군사훈련비 돈 왜 내고 있습니까? 호주, 캐나다, 영국 군사력이 일본으로 지금 다 접근되고, 패싱되는 국가가 왜 주한미 대사는 일본계가 맞고 그 일본계 해리 해리스 대사는 도쿄를 들어갑니까? 패싱되는 국가에. 일본에다가 지금 다 여차하면은 북한 때려 부수는 그 역량을 일본에다가 지금 다 몰아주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걸 같이 공동으로 하기 위해서 일본계 해리 해리 대사를 주한미 대사로 옮겨버린 거고, 주호주 대사에서. 그래서 그 해리스 대사는 도쿄를 들어간 겁니다. 임명되자마자 도쿄 들어가서 그날 영국과 일본이 2차 세계대전 이후로 아마 처음으로 공동군사작전했을 거예요. 처음으로 영국과 일본이 이제 군사작전 훈련을 핀 거 아닙니까? 어떻게 일본 패싱이 돼요? 일본 패싱은. 문재인은 9일날 중국한테 붙어서 CVID와 납북자 문제를 끝까지 방해하고 버티면은 한일중 정상회담 선언문이 나올 수가 없죠. 그러면. 그럼 일본이 빠지는 거죠. 일본 지금 전 국민들이 이제 그걸 납북자 데려오자 이렇게 해가지고 만들어 놨는데, 그래서 사진전까지 하고 이러고 있는데, 아베 총리가 도쿄에서 벌어지는 회담에서 그걸 못 넣는다 그러면 아베가 미쳤습니까? 그거 빠진 데다가 문재인하고 김정은 힘 실어주게 판문점 선언문 지지 걷다가 사인해줘요? 그냥 거기서 판 깨지는 거죠 뭐. 이게 안 들어가면 그 선언문 못 나오는 겁니다 이거. 그리고 나서 문재인은 이제 워싱턴으로 호출이 됐을 때 똑같은 요구 받을 거예요. 트럼프한테. 똑같은 요구 받을 겁니다. PBID, 생화학 무기, 미사일 폐기, 납북자. 우리 같이 하자. 그거 문재인이 사인 안 한다? 트럼프 앞에서?
사인을 하게 되면은 손님인 김정은이 뒤통수를 치게 되는 거고, 사인을 안 하면 차주인 트럼프 뒤통수를 치는 거거든요. 여기서 적당히 어떤 식으로든 만들어낸다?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그건 트럼프가 김정은하고 만나는 데까지는 가겠다는 생각으로 그렇게 할 수 있을 거예요. 근데 그래도 수위는 꽤 올라갈 겁니다. 일단 트럼프는 김정은이를 앞에 불러놓고 조인트를 까서 잡겠다는 거기 때문에 지금 트럼프가 판을 깨야 될 이유는 하나도 없죠. 근데 사실상 이제 국제적으로는 문재인은 쫓겨나고 아베가 핸들링을 다 하게 되는 겁니다. 실질적으로 판 깨졌을 때 일본이 주도해서 다 실무적으로는 북한 해상포위는 전부 다 일본이 다 해야 되는 거거든요. 돈도 일본이 내야 되고. 그리고 아마도 이 상황까지 가면요, 아베에 대한 국민적 여론이 조금 바뀔 거예요. 최소한 김정은이 문재인이 저거는 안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아베가 지금 저렇게 원칙적으로 가는데 그 원칙이 대한민국의 국익에 지금 부합이 되기 때문에 우리 대한민국 납북자를 데려와야 되는데 아베가 저렇게 해주면 그건 우리한테 도움이 되는 거 아닙니까? 아베가 대한민국 여론에 조금 긍정적으로 바뀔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일본이 지금 아베에 대해서 기대하는 건요, 아베를 지지하는 것은 일본의 20대, 30대와 여성들입니다. 한국과 정반대예요. 정반대예요. 일본 아베가 그 전에 있었던 민주당 정권 때, 그러니까 2008년도 금융위기 이후에 일본에서는 아, 이거 미국이 무너지고 중국이 부상하네 해가지고 민주당이 친중 행각을 보였다가 미국이 그냥 일본 경제 박살내버렸습니다. 그래가지고 민주당 정권이 무너져서 지금 자민당에 다시 일당 독주가 시작이 된 거거든요. 그리고 등장한 게 아베 정권인데 재빠르게 미국과의 관계를 복원했습니다. 트럼프 들어오기 전에 이미 오바마 때 복원을 시켰어요. 그래서 오바마가 이 히로시마 원폭 현장에 와가지고 사죄도 하고 해서 아베한테 엄청 힘을 실어주고 다 한 거 아닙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외교 관계를 회복을 시키고, 아베가 원래 힐러리가 될 줄 알고 왔다 갔다 하다가 트럼프가 되니까 역시 신속하게 일본에 있는 돈 많은 일본계 사람들 싹 다 불러 모아가지고 트럼프 라인을 챙겨서 돈다발 들고 그냥 바로 뛰어갔죠. 그냥 트럼프 만나러 바로 그냥 마라라고 별장으로 뛰어들어갔죠. 트럼프도 어쨌든 뭐 돈 가져오니까 아베 만나주고, 이제는 최소한 이 북핵 문제에 대해서는 트럼프가 하고 싶은 말을 아베가 다 해주기 때문에 아베에 대한 트럼프의 신뢰는 굉장히 높다고 봐야 되는 겁니다. 또한 사실 이 북한에 대한 정보, 대한민국에 대한 정보는 미국보다는 일본이 더 많을 수가 있어요. 미국은 들어가지 못하잖아요. 근데 일본은 왔다 갔다 한단 말입니다. 일본계들은. 그리고 대한민국에 대한 정보도 당연히 일본이 더 많이 갖고 있죠. 그래서 아베하고 이 트럼프가 수시로 통한다는 것은 북한, 특히 대한민국 문재인 세력에 대한 조언을 아베가 수시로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북한과 대한민국에 대한 정보도 아베가 데스킹 해가지고 트럼프한테 자문역을 해주고, 판 깨졌을 때 군사력 동원한 해상봉쇄도 아베가 해야 되고, 이게 운전자죠. 이게 운전자입니다. 이제 문재인은 쫓겨나는 거고 아베가 대리운전기사로 교체되는 과정이 바로 9일 한일중 정상회담과 22일 워싱턴 회담이거든요. 아베판이 벌어지는 겁니다. 아베판이. 자, 이제는 제가 예전부터 대한민국은 지금 적화의 위기가 절대 아니다. 왜냐? G2라고 중국이 사기치는 거에 대해서 전 세계가 헛갈리고 있다가 트럼프와 존 볼턴, 피터 나바로 등등이 웃기는 얘기다. 중국 저거 아무것도 아니다. 저거 때려버려야 된다. 직접. 때려버리고 있는데도 중국이 지금 뭐 어쩌질 못하고 있잖아요. 다시 미국의 일극체제로 재편되는 과정에서 미국은 미국식 가치관을 중동, 아시아 지역에다가 다 투입시켜버리겠다. 전체주의 포갑체제를 다 쓰러뜨려버리겠다. 그게 지금 이스라엘과 이란의 문제, 그리고 북한의 문제로 나오는 거거든요. 이제 오늘 이스라엘과 이란이 전쟁하는 것은 이제 시간 문제다. 사우디 언론이 보도하는데 이란 핵협정 파기되면 전쟁 날 수 있죠. 그거 파기되면 이란이 장거리 미사일하고 핵탄두 개발할 텐데 이스라엘 그냥 바로 공군력 동원해가지고 때려버릴 거 아닙니까? 이런 상황에서 대한민국이 적화가 된다는 얘기는 미국이 포기를 한다는 얘기인데 한반도를 포기해야 될 이유도 없고 포기할 수도 없어요. 네, 전체주의 포갑체제를 때려부수는 최종 목표는 중국인데 중국을 때려부수려고 그러는데 한반도를 왜 문재인이한테 넘겨줘서 중국 시다바리로 만듭니까? 한반도는 지금은 트럼프 체제에서는 적화될 가능성 전 0%라고 보는 겁니다. 그럼 어떤 위협이 존재하냐? 아베 팽창.
지금처럼 문재인 김정은에게 개돼지로 사육돼가지고 국제 질서도 모르고 정은이 오빠 좋아요 이러고 다니다가는 아베가 완전히 한반도를 다 좌지우지하는 그런 사태가 올 수가 있는 거죠. 극단적으로 이럴 수 있어요. 이제 완전히 대한민국은 이제 완전히 호구가 되는 거예요. 김정은이도 완전 무너지는 상황이 되고, 그랬을 때 아베가 돈을 참 많이 쓸 거 아니에요, 그 과정에서. 그때 그냥 미국이 눈 질끈 감고 아베가 독도를 그냥 확 점령해버린다? 한국 해군 출동을 할 수 있어요, 그거? 미군이 그냥 딴 데 보고 있는데. 그렇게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 이 대한민국 국민들이 사육되는 신세에서 벗어나지 못하면요. 그냥 의도적으로 해상 충돌을 일으켜가지고 독도 딱 점령해버리는 거예요. 일본 자위대가. 한국 해군 그 뜨자마자 끝납니다. 뜨자마자. 해군 싸움은 누가 미사일을 더 멀리 정확하게 쏘는 싸움인데 그거 이미 거기서부터 게임이 안 돼요. 그거 어떡하려고 그럽니까? 지금 그걸 걱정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지금은. 그래서 미디어워치는 이제 5월 17일 다음 주 목요일 날 오후 2시 미 대사관, 오후 3시 일본 대사관에서 기자회견을 엽니다. 미 대사관에 들어가서는 김정은이 신경 쓰지 말고 북한 전체 다 뒤져라. 생화학무기 플러스 정치범 수용까지 다 뒤지고 김정은이가 덤비면은 때려라. 김정은이 장사포 그까짓 거 다 대한민국이 다 막을 테니까, 우리가 감당할 테니까 다 때려버려라. 이렇게 하는 기자회견 하는 거고, 일본 대사관 앞에서는 일본인 납북자 귀환의 노력에 대해서 우리는 경의를 표한다. 왜? 우린 20만 명 있는데 그 20만 명에 대해서도 입도 안 여는 대한민국 대통령과 달리 17명 그거 데려오겠다고 그렇게 노력하는 일본 정부에 대해서 우린 경의를 표하고 함께 데려오자. 우린 20만 명, 너희는 17명. 그리고 그걸 하면서 김정은 인권 말살 체제를 무너뜨리고 자유통일을 일본과 함께 해서 우리가 동북아 질서를 같이 주도하자. 이런 기자회견을 할 겁니다. 한마디로 일본이 주도하는 아시아 질서에 숟가락을 대려는 거죠. 미디어워치에서. 미국에다가는 지금 숟가락 댈 수가 없어요. 미국은 지금 이 상황이면은 일본 쪽을 밀어줄 가능성이 크고, 미국에 대해서는 다시 또 미국에 줄 설 겁니다. 지금 트럼프 욕하는 사람들 또 미국에 또 줄 서려고 그럴 거예요. 미국도 찬양하고. 그 의미가 없어요. 미국하고 하는 거는 크게.
진정한 한미 동맹을 하려면요, 한일 동맹을 복원시켜야 되고 그게 진정성이라고 판단할 겁니다. 미국에서. 말만 한미 동맹하지 실제로 중국과 손잡고 일본하고 계속 시비를 붙는다? 그거는 한미 동맹이 아니에요. 미국이 바라는 것은 한국과 일본이 손을 잡고 적당한 균형을 통해서 중국이라는 전체주의 국가를 때려 부수는 거를 원하는 거거든요. 사실 미국 입장에서는 일본이 극단적으로 커지는 것도 좋아하진 않아요. 근데 한국이 완전 다 개돼지가 돼 있으니까 일단 중국을 때려 부숴야 되니까 일본 쪽에 힘을 실어줄 텐데, 그럴 때 일본 쪽에다 숟가락을 대면서 같이 커지면은 미국 쪽에서는 가장 좋은 거죠. 일본과 한국이 적당한 힘의 균형으로서 중국을 때려 부수는 게. 그래서 다음 주 이 미국 대사관 기자회견은 어떻게 보면은 그냥 상식적인 기자회견이고, 일본 대사관 기자회견은 일본인들이 좋아하는 좀 피카츄 같은 풍선 인형도 준비하고, 일본 노래도 좀 해볼까, 밴드 불러가지고 일본인들 좋아하는 뭐 간빠이나 뭐 이런 거나 좀 해볼까. 그래서 이미 지금 미디어워치에서 일본 쪽 기자들, 서울에 주재하는 일본 특파원 기자들하고 좀 얘기를 하고 있고, 전체 다 돌릴 겁니다. 이 보도자료를. 그리고 국기는 6.25 참전국 국기를 다 준비합니다. 근데 일본은 6.25 참전국이 아니잖아요. 근데 한미일 동맹이니까 6.25 참전국 플러스 일본 국기를 다 준비를 해서 미 대사관과 일본 대사관에서 하는데, 아마도 해방 이후로 일본 대사관 앞에서 이렇게 한국과 일본이 우애적인 관계로 같이 해보자는 기자회견은 좀처럼 없었을 거예요. 그래서 일본 기자들한테도 미리 다 알려서 일본 쪽에다가 야, 대한민국은 다 개돼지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정신 차리고 있는 세력도 있구나. 저는 일본에서 좀 머리 돌아가는 사람 볼 때는 좋아도 하겠지만은 경계도 할 겁니다. 대한민국 전체가 개돼지 되면은 일본이 다 먹는데 여기 이렇게 정신 차리고 일본을 이용하는 세력이 있네? 경계도 할 건데, 뭐 미디어워치가 뭐 지금이야 뭐 민간 언론사니까 그냥 이런 세력도 있다. 딱 짚어서 알려주는 의미겠죠. 나중에 미디어워치 세력이 대한민국 정부를 운영하게 될 때는 일본 아마 경계를 해야 될 거예요. 일본에게 아시아 주도권 전체를 다 내줄 수는 없습니다.